개인들이 어느 정도 나왔다 싶으면 돌파가 나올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차우주입니다. 제노코 진입을 좀 했습니다. 상한가를 들어가고 갭 상승을 한 뒤에 좀 급하게 빠졌죠. 지금 제가 볼 때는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가격 관리를 좀 해주고 다시 상승을 해줬어야 맞는데 좀 너무 힘없이 갭을 메우는 하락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가격 관리를 좀 충분히 해줬고 페이크를 준 다음에 때는 이 지점을 제가 지금 맥점으로 보고 좀 진입을 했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I 걸렸네요. 제가 볼 때는 이 제노코라는 종목이 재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음봉이 물량을 뭐 정리하기 위한 음봉이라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이 앞 구간의 물량을 좀 빠르게 흡수하기 위한 음봉으로 보여요. 왜냐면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지금 1,500억인데 제노코를 인수한 한국항공우주라는 기업은 시가총액이 6조 5천억입니다. 이렇게 작은 기업이 큰 기업의 인수합병을 당하는 재료는 굉장히 큰 호재예요, 주식시장에서는. 그렇다 보니까 이전에 이제 점상을 갔다가 다음날에 이제 갭은 떠줬는데 이거를 이제 좀 급하게 올리지 않고 했던 이유는 뭔가 세력들의 매집이 그 전에 충분히 되어 있다라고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돈을 안 쓰고 상한가를 만들었죠. 보면 거래량이 없고 돈을 안 쓰고 상한가를 만든 상황에서 이후에 이제 장대 음봉을 만들었단 말이죠. 보통 이제 개인들은 장대 음봉을 만들면 세력들이 전부 이탈하고 도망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금 재료만 놓고 봤을 때 세력들이 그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결국에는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이 음봉을 잡아먹는 이 고점 갱신이 분명히 한 번은 일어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할 때까지 매매를 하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데이 트레이딩, 단기 트레이딩으로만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가, 전일 상한가 종가 자리까지 회복이 되면 매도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흐름이 또 좋게 만들어지면 그때 또 공략을 해도 됩니다. 22,000원 정도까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일단 21,000원 이 호가 물량을 먹고 나서 뭐 조정이 나오는지 강하게 돌파가 나오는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세요. 자, 절반 수익 챙기고 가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좀 편안하게 절반 6% 정도 수익 챙겼습니다. 지금 지수가 안 좋죠. 코스닥이 1.86% 하락을 하고 있어서 좀 강한 재료거나 아니면 차트가 좀 완벽하다 싶은 상황이 아니면 지금 매매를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 이탈하면 전량 수익 챙길 거고요. 여기서 위냐 아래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벌써 힘이 조금씩은 약해지고 있는데 힘이 약해졌고요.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량 정리했습니다. 나라엠앤디 지금 빅뱅 잡히고 오전에 좀 흔들다가 시가를 회복을 해줬습니다. 시가를 좀 강하게 자금이 유입되면서 회복을 해줘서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타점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시가를 돌파해준다는 거는 의미가 꽤 큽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탈될 때 나머지도 사겠습니다. 교육용 계좌라 지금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뭐 또 150만원이 더 늘어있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주문 접수 완료.
네, 조정이 안 나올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매수 들어갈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머지도 사겠습니다. 갭이 뜬 상태에서 갭 하단부를 메워주고 나서 다시 상승을 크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이 5,500원은 돌파를 어지간하면 이제 해줍니다. 그래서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수 다 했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5,500원 일단 돌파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까지 상승을 해주는지를 좀 보고 이제 횡보 구간이 들어서면은 그때 이제 매도를 할게요. 네, 절반 매도 됐습니다. 이제 돌파가 됐기 때문에 탄력을 받을 거거든요. 자, 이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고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절반 더 수익 챙겼습니다. 지금 돌파를 해주는 모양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서 많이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힘이 바로 약해지네요. 네. 전량 매도했습니다. 오장 미래에셋 벤처 꿀꺽이 흐름이 나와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 상한가 시도를 다시 해줄 걸로 보이거든요. 장 초반에 횡보를 하다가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갔었습니다. 스페이스X 재료로 유상증자에 2,300억 정도를 참여했다고 해요. 재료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변동성을 만드는 거는 개미를 좀 어떻게든 좀 털어내려고 하는 흐름으로 보이고요. 초반에 이 조정폭과 두 번째 이제 조정폭이 다른데 횡보를 해주다가 페이크 흐름을 주면서 저점을 높이는 거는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상태에서 이 구간을 강하게 또 회복을 해주는 이 기준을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5,820원 부근에 이제 매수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상한가 시도를 하겠죠. 이때 상한가를 닫을지 안 닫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상한가를 시도하는 이 과정에서 수익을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래에셋 벤처 투자 이 종목까지만 매매를 할 거고요. 지금 시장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 중입니다. 2,000개 이상의 하락을 보이고 있고, 시장도 마이너스 2% 정도 빠졌다가 약간 반등하고 있는 정도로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욕심 안 내고 오늘 계좌 수익률 한 10% 정도 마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세요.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돌려 올라왔을 때 박스권 부분에서 멈춰 있죠. 그렇다는 거는 이 박스권에서는 이전 박스권과는 조금 다르게 이 앞전에 박스권에 있던 개인들의 물량, 개미들의 물량도 받아내줘야 되는 또 박스권이 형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흔드는 거는 이제 개미가 탈출을 하는 흔드는 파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럼 개미가 탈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죠. 세력들이 이제 올려야겠죠. 그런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어느 정도 나왔다 싶으면 돌파가 나올 겁니다. 지금 상한가 못 들어가면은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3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한번 흔드는 흐름이 나오거나 뭐 약한 흐름이 나오면은 상한가를 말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고요. 3분 남았는데 자, 어떤 결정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망 매물 나올 수 있죠? 매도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미래에셋 벤처 투자 전략 매도했습니다. 지금 3시 18분인데 상한가를 여기서 바로 말아줬어야 되는데 말지 못했기 때문에 전략 매도했습니다. 한 주가 남았었네요. 예. 네, 전략 매도했고요. 오늘 수익 14만 9,369원 마감했습니다. 세 종목 트레이딩 했는데 일단 뭐 시장도 계속해서 좋지가 않았고요. 요 정도로 만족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차우주였습니다.